야, 이것도 난리가 났네요. 어제에 이어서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지금 줄이 뭐냐, 이건 또 저 COVID 센터에 줄 선 거죠. 야, 이거 대박이네요.
아이고.
저희 집 앞길인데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줄을 서가지고 COVID test 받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사실상 마비가 아닌가 싶네요. 지금 여기에도 COVID 체크 센터가 저 완전 북쪽에 있는데 지금 줄이 한 10km는 되는 것 같아요. 줄이 한 10km는 되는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줄이 저 안쪽으로, 도로 안쪽으로 보이시죠? 도로 안쪽으로 또 길게 저기까지 연결돼 있어요.
아, 그래도 여기서 끝나나 봐.
예, 이게 또 여기에만 이제 다음번에 가서 또 다시 영상을 켜드릴게요. 이게 뭐냐, COVID 센터가 여기서 한 10km 되나? 10km는 아니고 한 5km 정도. 여기가 이제 그 그랜 정션이고, 아, 그랜 정션이란다. 저기 뭐야, 메인, 저 도로가 이름 뭐지?
저게 그랜드 정션은 어디지?
그랜 정션 로드. 그랜 정션 로드부터 저희 가게까지 아마 저희 가게 바로 가기 직전에 그 COVID 검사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줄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것도 한 5km 늘어섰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전파력 심한 그 델타를 가지고 <laughs> 아르헨티나에 돌아오셔가지고 여기저기를 이제 돌아다니셨는데 아프다고 병원도 가시고 뭐 이렇게 가게도 가시고 막 왔다리 갔다리 하셔가지고 지금 거기에 관련된 근처에 갔던 사람들 전부 다 COVID test 받으러 이렇게 지금 가는 거예요. 이 추세라면, 근데 이 추세로 만약에 확진자가 더 안 나오면은 그러면은 사그러들겠지만, 여기서 이렇게 계속 검사를 했는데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 이제 그 확진자의 동선도 따라서 다시 이제 restriction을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 사태를 지켜보겠다. 그리고 금요일 날 어떻게 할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. 오늘 새벽 12시, 새벽 자정부터, 어젯밤 자정부터 restriction이 시작됐고요. 그 다음에 거기 restriction에서는 그 essential 서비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문 닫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아직도 계속 줄이 있죠? 예, 줄이 계속 있죠? 제가 그 서비스 센터 위치를 알기 때문에 어딘지 여기는 왼쪽으로 켜봐서 의미가 없어요. 사거리에서 그냥 직진하고, 여기서도 또 막히는 모양이네. 차들이 가지를 못하고 서 있네요. 신호가 파란불인데도요. 네. 그래도 이 자발적으로 검사를 이렇게 오는 이 시민의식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.
엄청 많이 막히겠다.
봐야 되겠지. 네, 검사소가 요 앞에 있거든요. 왜 그래, 왜 그래.
왜?
아, 저거는 뭐냐면 이제 주유소 들어가려는 차인데, 저 차는 COVID를
생긴 줄 알고.
낑기는 줄 알고 크락션. 아, 크락션 소리 애들레이드 되게 정말 듣기 힘든데 간만에 들어봤습니다. 예.
아, 예, 끝이네.
여기가 이제 검사소거든요. 여기 검사소니까 여기까지만 이제 막혔고 이제 저희 가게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. 네, 계속. 아, 오늘 lockdown 첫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가게 문 닫으려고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6시부터 lockdown이거든요. 지금 주문 전화는 계속 오는데 받지 못하고 청소를 다 한 다음에 오늘은 이제 문 닫고 일주일간 lockdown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애들레이드 첫 번째 lockdown이거든요. 지난번에 lockdown 한번 짧게 했었는데 그때 금방 풀려가지고 이번이 이제 제대로 된 lockdown이에요.
아.
그래서 이번에는 좀 사태가 심각해서 일주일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루하루 브이로그를 찍어서 애들레이드 lockdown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예, 다시 만나겠습니다.